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갈릭 치즈버거 제품인데요. 천칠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. 백육십오 그램에 사백칠십팔 킬로칼로리 씨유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전자레인지 삼십 초 데우라고 그러는데 <coughs> 죄송합니다. 어, 갈릭 스테이크 소스라고 되어 있는데요. 갈릭이라는 거는 이제 그 뭐 마늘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뭐 갈릭 치킨이라고 그러면 마늘 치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가 마늘을 좀 좋아하는데요. 마늘 향 같은 거 치즈 들어가 있고 튀긴 마늘 들어 있고요. 이게 한 사십 초 튀겼더니 뒤에서 뻥 터지더라고요. 어, 깜짝 놀랐습니다. 당류가 십오 그램 상당히 많이 들어있네요. 어, 달면서 마늘 향이 나는 것 같고, 나트륨도 사십삼 퍼센트, 좀 영양 성분 쪽으로는 되게 안 좋네요. 안 좋은 편인 것 같고요. 어, 청탑이라는 데서 제조를 했습니다. 맛은 있, 맛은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음, 영양 성분이 좀, 좀 너무 안 좋다. 하나만 높든지 둘 다 높고요. <laughs> 예, 그냥 일반적인 사 인치 햄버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안에 열어보시면, 어따 뜨겁다. 너무 오래 했구나. 근데 치즈가 아주 살짝 잘 녹았고요. 아, 안에 이렇게 마늘이 들어가 있네요. 마늘이 들어가 있고, 아이고 치즈가 덮였다. 밑에 쪽은 뭐 소스만 들어있고, 예, 위에 야채가 뭐 살짝 있지요. 아, 향은 그 마늘 향이 살짝 납니다. 근데 왠지 그 마늘 치킨이, 자, 봐. 고기는 뭐 보나마나 돼지고기, 닭고기 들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안 들어있어. 예, 돼지고기, 닭고기, 예, 들어있고요. 소고기가 들어있을 리는 없고요. 자, 기대가 되는데 음, 네, 괜찮네요. 그 다, 달달거나 짜달거나 생각은 안 드는데 마늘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. 마늘 뭐 이렇게 그렇다고 좀 매운, 마늘 좀 너무 많이 먹고 그러면 좀 맵잖아요. 그런 건 아니고요. 아까 그 튀긴 마늘 들어갔다고 그 마늘 보니까 그 튀긴 마늘 같은데 그 뭐 매운 향, 매운 느낌 없고요. 음, 마늘 향이 은은하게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드네요. 음, 좋다. 근데 이제 그 드라큘라 출신 <laughs> 그 마늘 못 드시는 분들 드시거나, 근데 좀 영양 성분은 별로 안 좋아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은데, 마늘 맛에 요런 저, 저 뭐야 햄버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꽤 괜찮은 것 같네요. 음. 역시 설탕하고 소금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긴 맛있습니다.
그런 게 원래 몸에 안 좋은데, 네, 그거 감안하시고, 뭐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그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겠지만 마늘치킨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이러고 드셔보시면 어? 향이 괜찮네 싶은 생각이 드시, 드시지 않을까 싶네요. 다만 영양성분은 그렇게 딱 좋지 않다는 거 감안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